인간은 치타처럼 빠르게 달리지도 못하고 호랑이와 같이 강하지도 않고 사막의 선인장이나 남극의 펭귄처럼 극한의 더위나 추위를 견딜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지구의 어떤 동식물보다도 더 많은 곳에 퍼져서 무리를 이루고 살아가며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세대와 세대를 거치면서 쌓인 많은 정보를 교류하고 힘을 합쳤기 때문입니다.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많은 문제들을 극복하고 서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규칙과 제도를 만들고 많은 지식과 경험을 남길 수 있는 문자를 사용하게 되면서 인류는 점차 발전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이러한 인류의 사회와 문화를 문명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사람은 왜 힘을 합쳐야 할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대부분의 지역은 삼백육십오 일 내내 먹을 것이나 필요한 것이 넘쳐나는 곳은 없습니다. 그래서 농사를 통해서 더 많은 작물을 생산하고 이를 저장해서 기후나 날씨의 변화 속에서도 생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절의 변화가 언제쯤 일어나는지, 인간이 사는 지역에서 가장 많은 수확을 거둘 수 있는 식물들은 무엇이 있는지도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모든 사실을 알아내려면 결국 자연을 이해하는 방법과 지식인 과학이 필요합니다. 고대 시대에 강력한 힘을 가졌던 이집트는 육천 킬로미터가 넘는 나일강을 가지고 있는 아주 긴 땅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 지역은 많은 비가 내리는 우기, 그리고 비가 내리지 않는 건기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농사를 지으려면 언제쯤 우기가 시작되거나 끝나는지 잘 알아야 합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태양과 여러 천체를 관찰하고 이를 통해 달력을 만들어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논에 물을 대거나 무거운 물체를 옮기려면 도구를 사용하면 편하겠죠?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바로 샤두프입니다. 즉, 인류가 모여서 발전할 수 있는 데에 바로 과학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태평양에 있는 작은 섬들에 살던 폴리네시아인들은 오늘날 호주나 뉴질랜드, 하와이, 피지 등 여러 지역으로 퍼져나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처럼 동력을 가진 거대한 선박이 없던 시절에 어떻게 거대한 폭우나 파도를 뚫고 멀리까지 이동할 수 있었을까요?
폴리네시아인들은 태평양 주변을 흐르는 해류의 흐름을 이해하고 이를 잘 이용했고요. 먼 바다에서도 자신의 위치를 알 수 있도록 별자리를 통해 방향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수천 년 전 사람들은 단지 자연현상을 이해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발명품도 만들어냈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유물 중에 안티키테라의 기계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이 해와 달의 움직임 등을 정밀하게 계산해낼 수 있는 일종의 달력 컴퓨터라는 놀라운 사실이 학자들에 의해 밝혀졌습니다. 또한 산업혁명으로 잘 알려진 증기기관도 이미 수천 년 전 그리스에서 만들어진 것이죠. 헤론이라는 천재적인 발명가는 수증기의 힘으로 돌아가는 공 모양의 기계인 증기구를 발명했습니다. 둥근 공의 양쪽에 공기 통로가 연결되어 있고 물이 채워져 있는 아래쪽의 물통은 공과 연결이 되어 있는 모양인데요. 물통 아래에서 불을 떼면 안쪽의 수증기가 팽창하면서 뿜어져 나오는 힘으로 공이 축을 따라서 회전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유럽의 대부분을 지배했던 로마 제국에도 많은 놀랄만한 발명품과 기술이 있었는데요. 거대한 건축물을 만들 수 있는 재료인 콘크리트를 다룰 수 있었고 아치 모양의 구조를 통해 보다 튼튼한 건축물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로마에는 도시가 존재하기 위해 필요한 수도시설이 있었고 콜로세움에는 물을 대어 거대한 배를 직접 띄우기도 했습니다. 또한 인체의 구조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었는데 다빈치가 그린 것으로 잘 알려진 두 팔을 벌린 남자의 모습도 사실은 로마 시대의 건축가였던 비트루비우스가 남긴 책에 나와 있는 모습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처럼 과학기술은 인류 사회가 형성되고 발전하는 데에 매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에 쓰이는 많은 기술이나 도구들을 이미 생각해내기도 했습니다. 고대 시대의 유물이나 문화유산 중에서 최근에도 쓰이고 있는 여러 도구나 제품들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